사람들은 아담과 하와가 동산 가운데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이 무엇이 그렇게 큰 잘못입니까? 그렇게 많이들 질문을 합니다. 물론 단순히 어떤 나무의 열매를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 나무의 열매가 또한 얼마나 귀하고 좋은 것이냐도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그 아담과 하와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이미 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졌다는 거죠. 오직 한 가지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사람, 왕 되신 하나님과 그 백성인 사람, 하나님 아버지와 그 자녀의 관계 설정으로 세웠던 기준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기준을 아담과 하와가 무너뜨린 것입니다. 예를 든다면 어린 자녀가 장성하여 이제는 주도적으로 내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독립을 선언하는 것과는 다른 의미예요. 이제는 사람이 아담과 하와가 더 이상 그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과 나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나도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관계 설정이 무너지는 것이 바로 죄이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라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요. 이것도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내 부모가 아니다. 내 삶에 관여하지 말라 라고 선언하는 그런 불효와 같은 거예요. 그런 불순종, 죄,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삶으로 인하여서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심판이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이야기했지요. 그러니 그 심판은 곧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죽음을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사람의 영이 죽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는 것, 즉 우리 몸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그 몸이 죽은 이후에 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그 영생이 아니라 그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된 영원한 죽음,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영원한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지난 한 주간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에서 바로 이러한 십자가 죽음을 향하여서 한 걸음씩 나아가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과 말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말씀들 중에 혹시 이런 의문이 들지는 않았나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을까요? 왜 예수님이 죄인이 되셨나요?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나요? 그리고 오늘 고난주간이 끝나고 부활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활이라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닙니다. 태어나고 죽는 것, 그리고 그 이후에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 이게 창조 질서예요. 그런데 그 창조 질서를 뒤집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나야 되는데 심판입니다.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부활은 뭐예요? 다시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창조 질서를 다시 한번 어그러뜨리면서까지 부활하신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요, 한 가지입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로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 왕 되신 하나님과 그 백성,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와 그 자녀의 관계가 깨어졌다고 이야기했죠. 그리고 그 죄의 심판으로 주어진 죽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이미 창조 질서가 깨어진 거잖아요. 창조 질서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닮아 지음받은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든 피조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는 창조의 질서가 어디서 깨어졌어요? 아담과 하와로 인하여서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찾아온 것이 죽음이었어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그 깨어진 창조 질서인 죽음을 다시금 원래대로 데려놓기 위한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부활이라는 겁니다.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는 용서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범죄한 그 사실을 머릿속에서 잊는다고 해서 잊혀지지 않잖아요. 당신 잘못했지, 이러이러한 것을 했지, 아닌데요. 모른 척 한다고 해서 그 죄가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그 죄에 대한 대가로 우리의 생명과 영이 죽는 그 죽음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건 역시 그냥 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자, 내가 잘못을 냈습니다. 그 잘못의 대가로 내일 죽습니다. 그러면 이 인생은 내일로 끝나고 오늘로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 역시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하지만 바로 그런 심판과 죽음의 대가로요, 창조 질서에 어그러진 그 상황을요, 누가요? 예수님께서 대신 그 죽음의 대가를 십자가에서 치르셨기에 우리는요, 원래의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신 그 창조 질서 가운데로 다시금 나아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리고 지금 부활주일로 이 자리에 있게 된 겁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말씀할 수 있겠지요. 오늘이 부활주일인데 그렇게 죽음의 대가를 치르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그 백성과 자녀된 우리들을 향한 신약의 말씀을 전하면 어떻습니까? 네, 많은 고민을 했어요. 창세기의 말씀을 계속해서 강해하면서 전하는 이유도 분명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아직 만나지 못했거나 또한 그러한 예수님을 너무나 자주 우리가 잊고 살아가고 있는 그 현실의 삶 때문인 거예요. 그렇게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그 심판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런 관계에서 떠나버린 죄인의 삶이 바로 오늘 창세기 4장에서부터 시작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삶의 실제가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런 죄인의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비교해서 살펴보시면 돼요. 또한 그 심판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어서 이 본문의 말씀과는 다르게 새 생명의 삶을 살게 되는 그 믿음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을 수 있다면 제가 신약의 말씀이 아니라 창세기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는 그 목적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전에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마주보고 함께하였던 하나님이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 죄를 범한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는 그 하나님의 낯을 피하죠. 숨습니다. 피하고 죄인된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나님과 그 사람의 관계가 끊어지고 무너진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에덴 동산 안이 아니라 어떻게 되었습니까? 에덴 동산 밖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그런 범죄함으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그 사단과는 다르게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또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심판 중에도 하나님께서는요, 긍휼을 잊지 않으시고 기회를 허락하셨어요. 그럼에도 사람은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갈지, 아니 언제 오늘로 흙으로 돌아갈지 내일 흙으로 돌아갈지를 알 수 없는 그 삶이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그 사람은 당연히 자신의 그 앞으로의 삶이 두렵고 염려가 될 수밖에 없겠지요. 실제로 오늘 하루하루가 또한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수고로 가득한 삶이기에 오늘의 삶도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내일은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의 내일의 삶은 평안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내일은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내일이 잘 모르겠다면 오늘은 어떻습니까? 내일을 알 수 없고 또한 오늘의 삶 역시 힘겨움과 아픔과 고통으로 가득한 그런 삶이라면 누가 그 인생을, 그 삶을 힘들다, 어렵다, 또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우면서 두려움으로 가득한 그 삶이기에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방법을 찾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힘든 것을 줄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적게 편안하게 바꿀 수 있을까? 때로는 내일의 염려와 오늘의 걱정과 그리고 두려움을 사라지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없을까? 어디에 있을까? 찾고 있잖아요. 그런데요, 그 답은 무엇일까요? 힘들고 어려운 그 인생의 수고를 줄이기 위하여서 사람들은요, 과학을 발전을 시켰죠.
오늘의 염려와 걱정을 줄이기 위하여서요, 절대 오늘을 바라보지 않아요. 내일을 위하여서 오늘 고생하는 거야. 내일은 잘 될 거야. 그러면서 오늘의 아픔을 잊어버리려고 해요. 뭐라고 표현할까요? 현실 도피인가요? 아니면은 정반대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그러면서요, 오늘의 삶을 즐기자. 때로는요, 오늘 삶만 생각하고 그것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면 돼. 문제는 그렇게 최선을 다하면은 흙으로 돌아가는 그 죽음의 심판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죄인된 그 사람이 에덴 동산에 쫓겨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그 사람들의 삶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 사람들의 삶의 첫 번째 모습이 오늘 본문에는요, 그나마 조금 희망적인가요? 새 생명의 탄생이 기록되어 있어요. 1절 말씀을 보면요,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전 본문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요, 이러한 새 생명의 탄생은요, 마치 동전의 앞면과 뒷면처럼 심판과 구원의 은혜의 기회를 동시에 포함하고 있어요. 사람이 범하였던 그 죄의 결과로 심판의 형벌이 주어졌는데 그 첫 번째 여자에게 주어진 게 뭐였죠? 임신의 고통과 해산의 수고라고 했지요. 하지만 그런 심판의 고통과 수고 속에서 하와는요, 뭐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까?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질문 들어갑니다. 이때 하와는 임신의 고통과 해산의 수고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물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문맥을 살펴보면 우리는 그 상황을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아담만이 아니죠. 하와도 함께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무슨 뜻일까요? 첫 번째는요, 그런 임신의 수고와 그리고 해산의 고통을 통하여서 누구를 만나요? 생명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진짜 새 생명을 얻게 된 거예요. 자, 보세요. 아담과 하와는 누가 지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아담과 하와에게서 첫 번째 새 생명, 나를 제외한 또 다른 새 생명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런데요, 그 새 생명이 누구로 말미암아 주어졌다는 것을 알게 된 거라고요? 하나님이요. 바로 그 생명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알게 된 것이고요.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새 생명이 탄생하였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 이 말씀은 죄인된 아담과 하와가 그 고통과 수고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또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힘입은 그런 새 생명을 맞이하게 되는 믿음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낳은 첫 번째 아들 가인이라는 이름의 뜻 역시 얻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임신의 수고와 해산의 고통 속에서 생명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에 가인 얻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물론 이러한 고백은요, 첫 생명의 그 탄생을 통하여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겨운 것인지, 만일 하나님의 도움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기쁨이 되는지를 함께 표현하는 거예요. 만일 해산의 수고와 그 임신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셨다면 새 생명의 탄생을 볼 수 없을 거라는 것을 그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부활주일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음의 심판 가운데서 일어나시고 이기고 승리하시고 그를 믿는 자들이 새 생명으로 탄생하는 거잖아요. 그 새 생명을 우리가 얻게 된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은 믿고 고백하고 그리고 감사하느냐 묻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은 그것이 마치 당연히 주어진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첫째 아들 가인의 이름이 뜻이 얻었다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얻었다예요. 오늘 나의 생명이 부활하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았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아담과 하와처럼 고백할 수 있느냐예요. 근데 한 가지 아이러니하게요, 이어지는 2절에서는 가인의 아들, 아니 가인의 아우 아벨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둘째 아들인 아벨을 낳았을 때는요, 아무 말이 없어요. 임신의 수고와 해산의 고통이 이제 둘째 아들을 놓을 때쯤 되니까 뭐 좀 익숙해졌을까요? 엄마에게 한번 물어볼래요? 첫째 아들 놓을 때나 둘째 아들 놓을 때나 뭐 힘든 것이 둘째는 쉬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요, 그 해산의 수고는요 똑같습니다.
이 둘째 아들의 이름은요, 근데 헛되다, 시시하다, 무의미하다예요. 가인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얻었다. 근데 둘째 아들 얻으니까요, 헛되다, 시시하다, 무의미하다. 첫째 아들은 첫째라서 중요하고 둘째 아들은 시시하다, 이제 별 감흥이 없다, 의미가 없다, 그런 뜻인가요? 아니면 이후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아벨이 첫째인 그 가인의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서 너무 일찍 허무하게 죽었기 때문에 그것까지도 내다보고 생각하고 이름을 지은 건가요? 하지만 히브리서는요, 이 아벨의 삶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참 믿음의 삶이었다, 의미가 있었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각종 동물의 이름들을 잘 짓기로 유명했던 그 아담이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그냥 대충 지은 것은 아니잖아요. 나름대로의 생각과 믿음의 고백이 둘째 아들에게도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 속에서 인간의 태어남 첫째 아들을 통하여서 알게 된 거죠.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과 도움으로 말미암아 태어났다는 걸 그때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요, 둘째 아들을 낳으면서는요, 한 가지를 더 본 거예요. 뭐까지 본 걸까요? 태어남마저 본 것이 아니라 무엇을 봐요? 죽음도 본 거예요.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죄지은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로 변하게 되었는지, 분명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새 생명을 얻었지만은요, 무엇을 봐요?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삶마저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설명한 의미들이 다 포함된 거예요. 이 말씀은 첫 번째는요, 새 생명의 탄생을 통하여서 죄인된 인간의 본연의 삶과 그리고 그 존재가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새 생명의 주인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도우심을 분명히 경험하였기 때문에 가인 얻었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들을 얻었다고 고백을 하죠. 그런데요, 이러한 아들들이 태어남과 그 이름들을 통하여서 우리는요, 부모인 아담과 하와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 책임과 결과들마저도 포함하고 있어요.
만일 첫째 아들을 너무 쉽게 낳아보세요. 죄인이라는 걸 몰랐을 거예요. 아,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는구나. 임신의 그 고통과 해산의 수고를 통하여서 아, 죄인으로 인하여서 죄로 인하여서 그 고통을 겪고 있구나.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얻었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내 잘못과 내 죄악됨으로 인하여서 내가 고통당하고 땀을 흘려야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새 생명을 줬는데 그 새 생명을 보고 또 보면서 깨닫는 거는요, 그런 수고와 그런 고통이 나에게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피덩이로 태어난 저 아들들의 삶도 그러할 거다라는 것을 아담과 하와가 깨닫게 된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거나 신앙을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인된 인간의 그 본연의 삶을 보게 된 거예요. 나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그 후손과 그 자녀들의 삶 속에도 그리고 모든 인생의 삶 속에서 수고와 고통이 그리고 죽음이 이어지게 될 것을 생각하니 고백이 뭘까요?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마치 솔로몬의 마지막 고백의 그 말씀과 비슷한 거예요. 죄악의 결과로 주어진 그 인생의 수고와 고통들이 앞으로도 계속되어지는 거예요. 부모 세대인 우리에게만 주어진 수고와 고통이 아니에요. 이제 두 아들의 그 삶 속에서도요, 인생의 그 수고와 고통이 계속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너무 부모 입장으로서 안타까운 거죠. 나만으로 끝났으면 좋겠는데 아들들에게서도 그 인생의 수고와 고통이 이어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 헛되다 고백하는 겁니다. 죄의 결과로 주어진 그 인생의 수고의 고통들이 앞으로도 계속되어지는 거예요. 앞으로 살아가는 그 세상의 삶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이 바로 그 이유인 거예요. 모든 삶의 순간순간에 하나님께서 생명을 허락을 하십니다. 그런데요, 또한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그 새 생명의 삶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다면 그렇게 태어난 죄인들의 상호간의 삶의 관계에서 결국은요, 어떻게 돼요? 흙으로 돌아가고 죽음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 인생에 오래 살았다, 짧게 살았다, 많은 것을 가지고 살았다, 많은 것을 가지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살았다, 그런 것은 상관없어요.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 모든 삶의 결국은 뭐라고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다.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로 말미암는 새 생명의 그 탄생은 분명 수고와 고통 속에서 이루어졌지만 그래서 기뻐했죠. 감사와 고백이 함께 했습니다. 하지만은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 삶이라면, 여전히 죄인된 삶이라면 또 다른 수고와 고통과 그리고 죽음으로 이어지는 삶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고난주간 십자가를 향하시며 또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감당하신 그 모든 수치와 모욕과 조롱과 아픔과 고통과 그 모든 두려움 속에서, 아니 마지막의 심판인 그 죽음까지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대속하시면서 이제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 부활주를 맞이한다는 것은요, 마지막 심판인 그 죽음마저 이기고 승리했다는 것이에요. 이제 그 부활로 인하여서 새 생명의 탄생을 보게 됩니다. 자, 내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 생명의 탄생이 있습니까? 그 새 생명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그래서 그 부활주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이 자리에 있습니까? 기쁨과 감사, 은혜를 고백하는 삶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하지만 그런 은혜의 삶이지만 여전히 우리는 어디서 살고 있어요? 죄악된 세상 속에서 삶이라는 그런 수고와 고통과 두려움과 헛된 죽음이라는 동전의 마치 양면의 한 면처럼 우리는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우리들의 실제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선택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 거예요. 단순히 가인과 아벨이라는 그런 이름의 구분이 아닙니다. 개개인의 삶을 구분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인의 태어남도 분명 하나님의 은혜였고 도우심이었어요. 다만 그렇게 태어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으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자녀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삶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새 생명의 삶으로 살아가는 그 실제의 삶에서도 뭐가 필요하다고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어야 되는데 그 순간에서 어떤 선택을 한다고요? 하나님 여기까지, 이제부터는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살아가는 삶이라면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가인은 그 동생 아벨을 죽임으로 다시금 저주의 형벌로 돌아간 거예요. 또한 아벨은요, 하나님을 떠난 자의 손에 죽임을 당하게 된 거잖아요. 이게 인생이에요. 새 생명으로 태어났지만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세상 속의 삶이 이러한 겁니다. 뺏고 빼앗기고 더 가지려 하고 그러기 위하여서 남을 속이고 그리고 때로는 죽고 죽이는 그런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세상 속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가 필요할까요? 태어날 때의 하나님의 은혜의 도우심만이 아니라 그 세상 속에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없으면 태어남도 없고 결국은요, 수고와 고통 가운데서 죽음밖에 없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너무나도 헛되고 무의미한 인생의 삶에 우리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택이죠. 죄악과 고통, 죽음의 형벌 속에서 찾아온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새 생명의 기쁨과 그리고 감사였잖아요. 하지만 그곳에서 만족하지 마세요. 그러면요, 결국에는 죽음밖에 없는 헛되고 헛되다라는 고백밖에 없을 거예요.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죄악된 세상의 영향력 아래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그곳에서 필요한 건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새 생명의 삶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시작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매일의 삶 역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 세상 삶의 마지막인 그 죽음 이후에 저 천국에서 다시 하나님을 만나 영원한 생명을 시작하는 그 순간까지 저는 여러분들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그리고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바로 새 생명의 탄생을 맞이하는 그 부활주일을 맞이하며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그 새 생명의 삶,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또한 주님 몸된 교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